공연하면서 뭐 실수, 실수나 사고, 사고.
실수, 실수 재밌는 거 있던데? 재밌는 거 있던데?
아, 저는 한번 그 무대, 무대팀이, 무대팀이 원래, 어, 하는 무대팀 친구분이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몸이 아파가지고 무대 감독님께서 오셔서 그 <laughs> 사수분이 오셔서 공연을 몇 회 정도 진행을 해주셨던 분이 있어요.
응. 아, 맞아요.
그래서 어, 너무, 어, 너무 매끄럽게 공연이 잘 진행돼서 저는 굉장히 편하게 공연을 했었는데 그날도 어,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? 그러면 이제 공연이 그, 그 드럼이 이쪽에서 이렇게, 이렇게 온단 말이죠. 근데 갑자기 저는 이제 객석을 바라보고 있는데 뭐가 이렇게 전속력으로 뭔가 드럼이 막, 막 달려오는 거예요. 막 소리를 내면서 막 이러면서 무서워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중간에 꽁!
신발 소리.
이게 지금 드럼이에요. 드럼. 스네어가 이렇게 떴다가
<laughs> 맞아, 맞아.
이랬던 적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관객 이백 명 가까이 <laughs> 되시는 분들이 전부 웃음이 터지고, 어, 그랬더니 나 빼고 다 웃, 웃고 계시더라고.
음, 아, 그랬구나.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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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네.
그래가지고, 어, 그래서 더 고물처럼 연기를 할 수가 있었지.
재밌다. 그러네. 더, 더 의미가 생겼네.
어, 어, 의미를 실어가지고.
어, 어, 어. <laughs> 잘했다.
<laughs> 또 있어요?
아. 저는 오히려 그 이제 그 후, 원래 우리를 담당해주던 이제 그 한 모 주연이 이제 있는데 아 너무 이게 그 공연을 집중하다가 놓쳤 놓쳤대요.
예, 예. 주연이. 응, 음, 음,
그래서 <laughs> 난 움직여야 되는데 안 움직인 거야. 그러니까 뭐지?
음.
그 What a Wonderful 그거 하면서 이제 어 뭐 드럼 이제 쳐야 되는데 움직이면 우리 내가 같이 이렇게 춤을 이렇게 같이 이게 걔를 걔랑 티켓팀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얘가 안 움직이니까 얘를 내가 계속 보면서 <laughs> 계속 계속 이 주변을 계속 맴돌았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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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주변을 계속 맴도는데 그러니까 어, 이,
안 빠져.
안 와요.
여기 가서 말할 수 없잖아. 땡겨줘. 야, 땡겨줘.
음.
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계속 내 뒤에 주변을 돌면서 <laughs> 계속 춤췄어.
<laughs>
그 근데 마, 나중에 주영이가 진짜 센스 있게 적절한 타임에 제일 나중에 이제 뒤로 빼서 했죠.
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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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때가 좀 아찔했던 음.
근데 관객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 무대 뒤에서 드럼을 이렇게 한 명의 스텝이 잡아당기고 있다라는 내용이 좀 설명이
예, 예, 예. 맞아, 맞아.
아, 그냥 자동으로 알고 있을 수 있구나.
되어야. 네, 네.
이게 지금 어떤 그 컨트롤러로 전자기기로 저희가 이게 전환이 되는 게 아니라 <laughs> 그 <laughs> 무대 크루, 무대팀 한 명이, 무대 조감독님이 다 그걸 밧줄로 기계를 만드는 것처럼 하고 계신 거잖아요.
수동이죠. 음. 밧줄로. 음. 근데 거의 진짜 자동 같은 느낌이 들게끔 해줘.
예. 굉장히 일정한 속도로 정확한 위치에 딱 서는 거거든요.
음.
이게 저희가 봤을 때 연출님도 공연을 많이 해보셔서 알지만 이게 쉽지 않잖아요.
그럼.
이게 이거 완전 손의 감각으로 하는 거거든요.
음. 음.
정말 대단한 일들을 무대 뒤에서 많은 스태프분들이, 많지도 않지, 한 분, 어, 그리고 <laughs> 저희 피디님도 저쪽에서 전환을 또 도와주시기도 하고, 어, 이게 놀라울 때가 많아요.
일당백. 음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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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래서 저희가 마음 편히 무대에서 뭘 하든 다 뭔가 그냥 펼칠 수 있는 거죠.
음. 맞아. 네. 그 뭐 실수가 있어도 그게 또 라이브함이 있으니까.
예, 예, 예.
나는 그 전자드럼이 반만 나온 적도 있어. 반만. <laughs> 반만 걸쳐가지고 마치 <laughs> 전자드럼 나가야 되는데 반만 걸쳐서 애가 그 누가 계속 날 쳐다보는 느낌이 드는 거야.
아, 예, 예, 예,
돌아봤더니 전자드럼이 <laughs> 전자드럼이 반만 이렇게 디티엑스 구공공이 날 반만 쳐다보고 있더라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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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게 왜 반만 나왔냐면 그 전기줄이, 전기선이 어, 이렇게 씹혀서 반만 나온 걸 거거든요.
엉켜서 그지. 음, 음, 음.
그러니까 저희가 진짜로 그걸 다 연주를 하고 그 개소리도 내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<laughs> 그 기능이 정말 있어요. 그 소리들도 다 신 감독님께서 다 심어주신 거고, 예.
맞아, 맞아, 맞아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.
아유, 많은 분들께 감사한 분들이 많아요.